모자란, 예, 용량이 모자란 관계로 네, 이 파트가 자동으로 됐네요.
네, 공격.
유토피아는 한번 막는 게 가능하지.
어, 안 되지?
안 되지.
또 계속 공격. 아, 가능.
어, 가능해. 아, 안 돼. 아, 무효됐으니까 한 번 더 돼.
안. 아, 그래?
종이야? 잠만.
어. 결국 다 파괴될걸.
무효를
어, 맞아.
아, 그러냐?
어.
아, 이미 했어요.
아, 안 쓰는 게 나아, 안 쓰는 게 나아.
아, 그래, 안 쓰네.
안 썼어.
안 쓰면 유토피아 될 때마다.
아, 잠깐만, 이미 썼잖아.
아니, 근데 무효되는 걸 몰랐잖아.
음,
그니까 그렇게 따져야 돼. 그니까, 그니까, 어, 그니까.
음.
어, 그래.
응, 그래. <laughs> 되면 나 몇 데미지 받냐?
무효되면 다시 할 수 있어. 일반 소환 무효되는 거 넘어가.
잠깐만, 뭔가 역전 카드가 뽑힐지도.
잠깐만, 1900, 2400 빼기 1950은?
몰라.
아, 졌어.
6, 잠시만. 2400에 1950이니까, 그러니까 500, 5, 450? 550?
350 아니야?
아, 450 데미지.
350이야? 아니, 그럼 4, 잠깐만.
450.
더해보자.
<laughs> 뭘 더
350을 더하면 2200에 2300, 450이네.
고.
계산 잘하는.
라이프가 딸린다.
엔드 해야 돼.
알아. 엔드.
엔드 해야 된다고, 이 새끼야.
어? 세트하고 엔드.
어, 해.
떨어!
넌 엄청난 실수를 했어.
왜?
저게 캐릭 키워내면 어쩌려고. 아니네. 다행이다.
아니니까 100 데미지.
유토피아 공격.
우와.
아, 졌어. 근데 왠지 내 덱이라 기쁨.
엔드. 뭐야, 저는. 무서워.
이겼다.
뭐지? 어, 어떻게?
어? 뭐가?
이거?
아, 됐어.
음,
못한다, 그거. 망했어, 너.
음, 그래. 아, 나 지금 없는데.
아, 걔 세트 못해.
와.
아니야. 아, 그러네.
특수한이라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한 장 제외하고 묘지에서.
한 장 제외하고, 그 다음에 뭐?
묘지.
아, 패에서.
폐에서 묘지에서 제외하라고.
묘지 패에서 말고. 아, 패.
묘지에서?
묘지에서 제외하라고.
네, 묘지 같이.
아니.
아니, 얘는 말고.
응?
얘는 왜 가?
묘지에서 무다신 하나 제외하고 특수소환해.
묘지는 제외하고, 그 다음에 해치칼, 히르멜 소환하는 거야.
제외하고, 어떤 걸?
얘 특수한이야.
이때 특수소환.
아, 또 할 수 있어?
근데 얘는 필드에 한 장밖에 못
응, 응.
음, 응?
별로?
응?
오싱? 오싱크로 있어?
없어.
없어요.
응? 응.
<laughs> 닥쳐. 동작 그만.
아, 카타스로 넣어야겠다.
넌 주다이가 아니야. 쓸 수 없어. <laughs> 안 돼. 가지마. 근데 AOG 카타스트로 해봤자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laughs> AOG 카타스트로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왜요?
일로 오세요. <laughs>
안 돼. 예? 참?
근데 솔직히 해봤자 어차피 나 어둠 덱이잖아.
아, 그러네.
그걸 잊으면 안 되지.
아유, 그냥 공격해야지.
공격한다고?
음.
정말? 다시 돌아가세요.
아, 또 할 수 있나?
어?
또 할 수 있나?
어.
응.
어.
근데 니만 더 손해일걸?
왜?
니 매...
아니야, 무사신 많아.
아, <laughs> 이해.
아, 괜찮네.
아, 맞다. 해치카로 막을 수 있어.
어? 어떻게? 해치카?
대상이잖아, 저거.
응?
응.
아, 그러네.
다시 돌아가고.
뭔가 이상해졌어. 아, 엔드.
엔드?
음.
와타시 노 턴 떠로.
덱 정리해줘야 되는구나.
나 또다시 케르키온을 뽑아내리라.
아, 힘들어. 음.
야, 니가 이거 패 놓으라 그랬잖아.
아, 그러네.
잠깐만.
아유,
야, 포기해.
에헤!
어,
뭐가 크로스다.
엑시즈 소환.
뭔가 이상해.
크로스 어떻게 된 느낌이. 기분 탓이야.
자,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겠어.
나도.
그래.
이제 끝났지?
슬슬 끝나가긴 해. 잠만. 야, 좋은 게 없냐. 아, 맞아. 백원마츠 미스터 키트
응.
지정. 호. 아, 얘 말고. 유토피아 공격.
500 받고.
벽을 파괴한다.
잘하면 역전할 수 있어.
아고, 잘하면.
엔드.
잘하면.
오!
오.
오, 진짜?
오!
엑시즈 할 건가 아니면 엑시즈 해야겠다.
오, 이발, 아.
이럴 수가.
잠만.
근데 막을 거 분명히 있어.
그치.
틀림없지. 야, 내가 뭐 한다 그랬지? 분명.
글쎄. 뭐, 어떻게 할까?
뭐 소환하게 근데?
얘에서 이렇게 할까?
아니야, 아크나이트가 제일.
아니야.
아크나이트 아니구나.
아, 생각해서 안 돼. 네, 눈에서 해서,
오메가 진화하게?
또 효과 발동하고, 또 엑시즈 소재.
세이키드 대상 아예 효과 받잖아.
엑시즈, 오케이, 효과 발동.
뭐
페로.
띠띠
아, 얘로.
붕.
엔드.
엔드?
음.
야, 그거 소환한 턴에 못 써.
더러워.
아, 그래?
어.
뭐야.
여기 깜짝이야, 씨.
깜짝이는 뭐냐. <laughs> 엔드.
어?
근데 왜 이렇게 엑시 소재가 없더라?
잠만.
이거 상대편에도 발동할 수 있지?
저걸 어떻게 이겨?
그니까 못 이겨. 잘하면.
음.
어. 미쳤어. 저건 진짜 미친 거야. 아, 잠깐만. 얘를 손하면 안 돼. 왜냐면 한 번 또 뽑았을 때 나오게 필요하거든. 엔드.
아, 드로우.
오, 개쩔어.
미친놈.
야,
<laughs> 야, 막판 역전승이냐?
역시 덱이 모자르니까. <laughs>
음,
내 덱이냐 대단하다.
그랜무신.
뭘로 해야 돼?
어? 구진도 데미지 이 새끼야.
그냥 아무거나
어?
아, 그냥 했구나.
구신노 한 다음에 하나 아무거나 하나 특수시키고 엑시즈 하는 다음에
뭐 아크나이트나 뽑아.
음. 아크나이트 할게.
냠.
이거 어디 갔지?
얘는 가져가면 안 되지.
음,
패로 올릴 수 있어.
음, 음, 음.
와우. 역전이?
선방인가?
Good job, baby.
야,
<laughs> 몇 턴 만에 하는겨? 나 다음이 강탈이었어.
내가 이겼다.
어, 그래, 네가 이긴 했어. 그리고 네 덱이 졌지.
아니야, 이건 실력 갖고 싸우는 싸움이야.
아, 그러세요. 그래서 네 덱이 졌지. 잠깐만, 우리 저희 숙였어, 이거.
나 똑바로 해.
예, 이렇게 해서 제 덱은 또 꼴등했고요.
헷갈려.
짱.
아니, 내가 꼴등했어요.
<laughs> 내 덱이 꼴등했지 뭐. 아, 진짜 나도 정규형 덱 한번 해보고 싶다 진짜. 아이고.
왜?
그냥 이거는 실력 갖고 싸우는 싸움이네.
나는 다 one turn deck이잖아.
정규형 덱이 아니지. 메타
아, 뭔가 메타 덱. 어쨌든 정규형 그것도 메타 덱, 그것도 정계잖아 뭐.
덱이네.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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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시렁. 아, 몰라.
메타 덱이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루한 영상 봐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가 왜 이렇게 높냐?
야, 3연승 예, 엔드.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끝.